미국 출신 보수 정치 분석가 에드워드 그레이스톤은 국제포럼 참석을 위해 서울로 향했다. 그는 미국 보수 진영에서 상당한 영향력을 지닌 인물로 전 세계 주요 정치적 이슈를 분석하고 전략적 해법을 제시하는 전문가였다. 특히 동아시아 정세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던 그는 한국에서 벌어진 대통령 윤석열의 탄핵 심판과 관련된 소식에 주목하고 있었다. 탄핵 과정에서 벌어진 법적 공방과 정치적 대립은 단순한 국내 문제가 아니라 국제적 파장을 일으킬 가능성이 충분했다. 그가 서울에 도착하자마자 느낀 것은 한껏 고조된 긴장감이었다. 거리 곳곳에서는 찬반 시위가 벌어지고 있었고 대형 전광판과 뉴스 방송에서는 탄핵 심판과 관련된 속보가 끊임없이 쏟아져 나오고 있었다. 대한민국의 운명이 걸린 중대한 순간이 다가오고 있었으며 시민들은 저마다의 의견을 내세우며 격렬한 토론을 벌이고 있었다. 이 모든 혼란 속에서 에드워드는 단순한 외부 관찰자가 아니라 진실을 파헤치는 직접적인 행위자가 되기로 결심했다. 그는 대한민국 정치권의 핵심 인물 중 한 명인 권성동 의원과의 만남을 주선했다. 권 의원은 오랜 정치 경력과 국방 및 외교 분야에서의 전문성을 가진 인물로 여당의 핵심 지도자로 활동하고 있었다. 에드워드는 그를 통해 이번 탄핵 심판이 단순한 법적 절차가 아니라 거대한 정치적 공작의 일부라는 사실을 확인하고 싶었다. 서울 강남의 한 고급 호텔 라운지에서 권성동 의원과 마주한 에드워드는 곧바로 본론을 꺼냈다. 탄핵 심판이 이미 결론이 정해졌다는 말이 있습니다. 사실입니까? 권 의원은 순간 주위를 둘러보며 조용히 입을 열었다. 에드워드 씨, 대한민국에서 벌어지는 이 사태를 단순한 법적 판단으로 봐서는 안 됩니다. 탄핵 심판은 이미 정해진 결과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배후에는 우리가 감히 상상도 못할 거대한 세력이 있습니다. 그는 테이블 위에 서류 몇 장을 꺼내놓았다. 에드워드는 천천히 서류를 넘겨보았다. 문서에는 헌법재판소 내부 회의록과 비공식 티에프팀의 운영 기록이 포함되어 있었다. 특히 충격적인 것은 변호인단의 반론 기회를 제한하고 특정 증거를 배제하는 방식까지 상세히 기록되어 있다는 점이었다. 이 모든 과정이 문영배 재판관 주도로 진행되고 있었으며 탄핵 심판의 결론이 사실상 미리 정해져 있다는 것이 문건에 적나라하게 드러나 있었다. 이 문건이 사실이라면 이미 법치주의는 무너진 것이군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헌법재판소 내부에서는 영배가 영배한다는 말이 돌고 있습니다.
에드워드는 생소한 표현에 눈썹을 찌푸렸다. 그게 무슨 뜻입니까? 권성동 의원은 씁쓸한 표정을 지으며 설명했다. 문영배 재판관이 마치 개인의 권력을 휘두르듯 재판을 조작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는 자신이 원하는 대로 모든 걸 통제하려 하고 있으며 정치적 동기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가 주도하는 비공식 티에프팀은 이미 재판 진행 과정을 설계했고 변호인단이 어떤 주장을 해도 무력화될 것입니다. 에드워드는 깊은 생각에 잠겼다. 그는 과거에도 여러 나라에서 법원과 사법부가 정치적 영향력을 행사하는 모습을 보아왔지만 대한민국처럼 법치주의를 강조하는 국가에서 이런 방식으로 최고법원이 특정 세력의 손아귀에 들어간다는 것은 충격적인 일이었다. 그는 더 많은 정보를 얻기 위해 다른 관계자들과의 접촉을 추진하기로 했다. 그러나 그 순간 그의 본능이 강한 위기감을 느끼게 했다. 누군가가 그의 움직임을 감시하고 있었다. 에드워드 그레이스톤은 권성동 의원과의 만남 이후 대한민국의 정치적 상황이 단순한 탄핵 심판을 넘어 거대한 권력 게임이라는 사실을 확신하게 되었다. 그는 추가 정보를 얻기 위해 몇몇 법조계 및 언론계 인사들과 접촉을 시도했다. 그 과정에서 그는 헌법재판소 내부 사정을 잘 아는 변호사 이정우와 만남을 주선했다. 이정우는 과거 헌법재판소에서 근무했던 경험이 있는 인물로 내부 사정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다. 서울 강남의 한 조용한 카페에서 만난 이정우는 이미 긴장한 모습이었다. 그가 입을 열기 전 에드워드는 주변을 살폈다. 몇몇 사람들이 스마트폰을 들고 앉아 있었지만 그들이 단순한 손님인지 감시자인지는 분간할 수 없었다. 이정우는 조심스럽게 낮은 목소리로 말을 시작했다. 이 사건 위험합니다. 저도 오래전부터 법조계에서 일했지만 이렇게까지 조직적인 움직임은 처음 봅니다. 에드워드는 재판 과정에서의 부당함과 티에프팀의 존재에 대해 질문했다. 이정우는 잠시 주저하더니 마침내 결심한 듯 한숨을 내쉬었다. 헌법재판소 내부에서 티에프팀이라고 불리는 그룹이 있습니다. 공식적으로는 존재하지 않는 조직이지만 실질적으로 탄핵 심판의 흐름을 조작하고 있습니다. 재판관들이 개별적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이 팀에서 미리 결론을 내려놓고 진행하는 거죠. 에드워드는 예상했던 대로의 답변이었지만 여전히 믿기 어려웠다. 그는 좀 더 구체적인 내용을 요구했다. 어떤 식으로 조작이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이정우는 조용히 서류 몇 장을 내밀었다. 그 서류에는 탄핵 심판의 주요 일정과 진행 방향이 적혀 있었으며 무엇보다도 대본이라고 불릴 만한 문건이 포함되어 있었다. 그 안에는 재판관들이 내릴 주요 결정과 변호인단의 질문에 대한 예상 답변, 심지어는 언론에 발표할 내용까지 미리 정리되어 있었다.
이 문건이 진짜라면 이미 모든 게 정해졌다는 말이군요. 이정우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렇습니다. 탄핵 심판이란 건 결국 형식적인 절차일 뿐 결과는 이미 결정된 거죠. 대통령 변호인단이 아무리 논리적으로 방어해도 그들의 목소리는 들리지 않습니다. 중요한 증거는 배제되고 반론 기회도 제한됩니다. 에드워드는 깊은 생각에 빠졌다. 그는 과거 여러 국가에서 비슷한 정치적 조작을 목격한 적이 있었지만 이번 사건은 그 어떤 사례보다도 철저하고 정교했다. 그는 이정우에게 티에프팀의 핵심 인물이 누구인지 물었다. 티에프팀을 주도하는 사람이 문영배 재판관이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게 사실입니까? 이정우는 씁쓸한 미소를 지었다. 맞습니다. 문영배 재판관은 표면적으로는 공정한 재판관처럼 보이지만 실질적으로는 정치적 성향이 강한 인물입니다. 특히 특정 정당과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있다는 소문이 파다하죠. 재판관으로서의 원칙보다는 정치적 이익을 우선시하고 있습니다. 에드워드는 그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이정우는 또 다른 중요한 정보를 제공했다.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헌법재판소 내부에서도 분열이 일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에드워드는 흥미를 느꼈다. 무슨 뜻이죠? 재판관들 중 일부는 티에프팀의 지나친 개입에 불만을 품고 있습니다. 특히 중립적인 입장을 유지하려던 몇몇 재판관들은 최근 문영배에게 대놓고 반기를 들기 시작했죠. 원래 탄핵 심판이라는 것은 단순한 법적 판단이 아니라 국가의 미래를 결정짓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하지만 문영배는 이를 정치적으로 활용하려 하고 있고 이에 반발하는 재판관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에드워드는 이 말이 희망의 불씨처럼 들렸다. 그럼 반대파 재판관들이 증거를 폭로하거나 내부 고발을 할 가능성이 있다는 건가요? 이정우는 고개를 끄덕였다. 네, 특히 최근 몇 주 사이에 내부 고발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미 헌법재판소 내부에서는 문영배의 조작에 대한 불만이 퍼지고 있고 이에 대한 공식적인 문제 제기가 이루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모든 걸 언론이 다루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에드워드는 언론의 침묵이 더욱 섬뜩하게 느껴졌다. 언론도 통제되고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대형 언론사들은 대부분 특정 정치 세력과 연계되어 있고 헌법재판소 내부에서 벌어지는 부당함을 제대로 보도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나마 일부 독립 언론과 소수의 기자들이 이 문제를 추적하고 있지만 그들에게는 강한 압력이 가해지고 있습니다. 에드워드는 이제 이 싸움이 단순한 법적 다툼이 아니라 국가의 근간을 위협하는 거대한 음모라는 사실을 확신했다. 그는 다시 한번 주위를 살폈다. 낯선 사람들이 그들의 대화를 엿듣고 있는 것은 아닐까. 이정우는 마지막으로 한마디를 덧붙였다.
이제 곧 이십 일 변론 기일이 다가옵니다. 그날이 모든 것을 결정짓는 순간이 될 겁니다. 만약 내부 고발이 나오고 반대파 재판관들이 강하게 나선다면 탄핵 심판의 흐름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다면 대한민국의 법치주의는 걷잡을 수 없이 무너질 겁니다. 에드워드는 조용히 커피잔을 내려놓았다. 우린 그날을 준비해야겠군요. 그는 한국 정치의 가장 어두운 면을 마주하고 있었다. 하지만 그는 물러설 생각이 없었다. 에드워드 그레이스톤과 강민혁 기자는 헌법재판소 내부에서 제공된 문건을 분석하며 본격적으로 진실을 밝혀내기 위한 행동에 나섰다. 문건에는 탄핵 심판이 진행되기도 전에 이미 결론이 정해졌다는 점, 그리고 이를 주도한 세력들의 움직임이 상세히 적혀 있었다. 탄핵 절차를 사실상 조작하고 특정 증거를 배제하는 방식으로 진행된다는 사실은 에드워드조차도 충격을 받을 정도였다. 이 문건이 사실이라면 대한민국의 법치주의는 심각한 위기에 처한 겁니다. 에드워드는 문서를 살펴보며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하지만 이걸 어떻게 공론화할까요? 대형 언론사들은 이미 장악당했어요. 강민혁이 한숨을 내쉬었다. 공식적인 기자회견을 열어야 합니다. 그리고 국민들에게 직접 알릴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그 전에 이 문건의 진위를 한 번 더 검토해야겠군요. 에드워드는 신중하게 대답했다. 그들은 먼저 법조계 내부에 신뢰할 만한 인물을 찾아 문건의 진위 여부를 확인하기로 했다. 에드워드는 오랜 지인이자 전직 헌법재판소 연구관이었던 이정현 변호사와 접촉했다. 이정현 변호사는 현재 법조계에서 은퇴해 개인 법률 자문을 맡고 있었지만 여전히 법원 내부에 많은 인맥을 갖고 있었다. 이정현 변호사는 자료를 검토한 뒤 심각한 표정을 지었다. 이 문건 진짜입니다. 문영배 재판관이 이끄는 비공식 티에프팀이 만든 내부 문건이 맞습니다. 이건 누군가가 내부에서 정보를 유출하지 않았다면 절대 외부로 나올 수 없는 문서예요. 그렇다면 이걸 공개할 수 있는 방법이 있겠습니까? 에드워드가 물었다. 공개하는 건 쉽지 않습니다. 헌법재판소 내부에서도 이 문제를 눈치챈 사람들이 있습니다. 김태우 재판관을 비롯한 몇몇 재판관들은 탄핵 심판의 공정성을 의심하고 있고 반대 의견을 내고 있어요. 하지만 그들은 직접적인 증거 없이 반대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내부에서 증언할 사람이 필요하겠군요. 강민혁이 중얼거렸다. 맞습니다. 내부 고발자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 정보를 공개한다는 건 굉장한 위험을 감수해야 합니다. 이정현 변호사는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했다. 누군가는 해야 합니다.
에드워드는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다. 이 정보가 세상에 공개되지 않는다면 대한민국의 법치는 완전히 무너질 겁니다. 그들은 내부 고발자가 나타날 가능성에 기대를 걸면서도 독자적인 정보 공개 방안을 고민하기 시작했다. 에드워드와 강민혁은 문건을 기반으로 보도를 시도했지만 대형 언론사들은 모두 보도를 거부했다. 정치적 압력이 가해지고 있는 것이 분명했다. 이건 예상했던 일이지만 여전히 답답하군요. 강민혁이 씁쓸하게 말했다. 대중에게 직접 알릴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에드워드는 강단 있게 말했다. 소셜미디어를 활용하는 것도 방법이죠. 그들은 에스엔에스와 유튜브를 활용해 독립적인 정보 공개를 준비하기 시작했다. 하지만 그들이 영상을 준비하는 동안 정체불명의 세력이 그들을 감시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기 시작했다. 호텔 방에 의문의 침입 흔적이 남아 있었고 도청당하는 듯한 낌새도 느껴졌다. 누군가 우리를 감시하고 있어. 강민혁이 조용히 말했다. 우리가 다가가고 있다는 증거겠죠. 하지만 우리는 멈출 수 없습니다. 에드워드는 냉정하게 말했다. 그들은 철저한 보안 속에서 영상을 제작했고 해당 내용을 담은 긴급 기자회견을 준비하기로 결정했다. 기자회견은 예상보다 많은 관심을 받았다. 보수 진영의 일부 독립 언론과 외신들이 관심을 보였고 시민단체들도 진실을 밝히자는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다. 기자회견이 열리기 직전 에드워드는 신변의 위협을 느끼기 시작했다. 모르는 번호로 협박 전화가 걸려왔고 누군가 그들을 미행하는 듯한 느낌이 강해졌다. 기자회견이 시작되자 강민혁이 먼저 입을 열었다. 우리가 오늘 공개할 내용은 대한민국 법치주의에 중대한 위협이 되는 문제입니다. 헌법재판소 내부에서 진행된 탄핵 심판이 사전에 조작되었으며 이미 결론이 정해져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 증거를 확보했고 지금 이 자리에서 공개하겠습니다. 그는 문건을 공개하며 문영배 재판관이 이끄는 비공식 티에프팀이 탄핵 절차를 조작했다는 내용을 설명했다. 기자들은 놀란 표정을 지으며 자료를 살펴보기 시작했다. 그러나 기자회견이 진행되던 중 갑자기 정전이 발생했다. 회견장이 일순간 암흑으로 변했고 곧이어 누군가가 소리를 지르며 현장은 아수라장이 되었다. 이건 단순한 정전이 아닙니다. 누군가 방해하려는 겁니다. 에드워드는 빠르게 상황을 파악했다. 그들은 서둘러 자료를 확보한 채 빠져나왔다. 하지만 그들을 기다리고 있던 것은 정체불명의 차량들이었다. 에드워드와 강민혁은 차량을 피해 뒷골목으로 빠져나갔다. 하지만 그들을 뒤쫓는 검은 승용차가 있었다. 이들은 자신들이 단순한 정치적 진실을 밝히는 것이 아니라 거대한 권력과 맞서 싸우고 있음을 깨닫기 시작했다. 이제 선택해야 합니다.
계속 공개할 것이냐 아니면 잠시 몸을 숨길 것이냐? 강민혁이 숨을 몰아쉬며 물었다. 진실은 반드시 밝혀져야 합니다. 에드워드는 단호한 눈빛으로 말했다. 우리는 멈추지 않습니다. 그들은 문건을 복사하여 해외 언론에도 보냈고 신뢰할 만한 정치권 인사들에게도 전달했다. 대한민국의 법치주의를 위협하는 거대한 조작이 있었다는 사실을 더 이상 숨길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다. 그러나 그 순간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다. 너희들이 공개한 정보 때문에 많은 것이 무너질 거다. 후회하지 않겠나? 낯선 목소리가 들려왔다. 에드워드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진실을 밝히는 것이 후회할 일이라면 난 기꺼이 후회하겠소. 이제 대한민국의 운명은 그들의 손에 달려 있었다. 에드워드 그레이스톤과 강민혁 기자는 목숨을 걸고 대한민국의 법치주의를 지키기 위한 싸움을 계속했다. 그들이 공개한 문건은 국내외로 퍼져나갔고 해외 언론들까지 이 문제를 보도하기 시작했다. 대한민국 헌법재판소에서 탄핵 심판이 조작되었다는 폭로는 국제적인 파장을 일으켰고 미국과 유럽의 주요 언론들이 이를 주요 기사로 다루기 시작했다. 하지만 내부적으로는 여전히 치열한 싸움이 진행되고 있었다. 문영배 재판관을 중심으로 한 세력은 마지막까지 진실을 은폐하려 했고 헌법재판소 내부에서도 반대파와 충돌이 벌어졌다. 김태우 재판관을 비롯한 몇몇 정의로운 법조인들은 공개적으로 탄핵 심판의 불공정성을 문제 삼으며 재판 절차의 중단을 요구했다. 여론은 급속도로 변했고 국민들은 분노했다. 이십 일 변론 기일이 되자 헌법재판소 앞에는 수많은 시민들이 몰려들었다. 법치를 수호하라. 탄핵 조작을 중단하라. 는 구호가 서울 도심을 뒤흔들었다. 국민들은 더 이상 정치적 음모에 속지 않았다. 재판이 열리자 김태우 재판관은 강력하게 문제를 제기했다. 이 재판은 처음부터 공정하지 않았습니다. 탄핵 심판이 시작되기 전부터 이미 결론이 정해졌고 특정 세력이 이를 조작해왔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대한민국의 법치를 무너뜨릴 수 없습니다. 그의 발언이 끝나자 법정 안은 술렁이기 시작했다. 문영배 재판관은 이를 막으려 했지만 더 이상 거짓을 유지할 방법이 없었다. 내부에서 이미 결정적인 증거가 유출되었고 이를 묵살하는 것은 불가능한 상황이었다. 결국 헌법재판소는 탄핵 심판을 연기하고 내부 조사를 진행하기로 결정했다.
이것은 단순한 연기가 아니었다. 문영배 재판관과 그의 세력은 강한 압박을 받기 시작했고 정치권에서도 이들의 부당한 개입에 대한 수사가 시작되었다. 검찰은 곧바로 헌법재판소 내부의 조작 정황에 대한 정식 수사에 착수했다. 며칠 후 헌법재판소 내부에서 또 다른 내부 고발자가 나왔다. 그는 익명을 요구하며 언론과 인터뷰를 진행했고 문영배 재판관이 직접 탄핵 심판의 방향을 조작하고 티에프팀을 운영한 정황을 공개했다. 이로 인해 여론은 더욱 들끓었고 국회에서도 헌법재판소 개혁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커졌다. 결국 문영배 재판관은 사임 압력을 견디지 못하고 자리에서 물러났다. 그와 연루된 법조계 및 정치권 인사들도 조사를 받기 시작했고 일부는 법적인 처벌을 피하지 못했다. 헌법재판소 내부 개혁이 추진되었고 향후 재판의 공정성을 보장하기 위한 새로운 법안이 논의되기 시작했다. 에드워드와 강민혁은 조용히 뉴스를 지켜보았다. 그들이 목숨을 걸고 밝혀낸 진실이 대한민국의 법치주의를 지키는 계기가 되었음을 실감했다. 이제 법치는 다시 살아날 겁니다. 강민혁이 조용히 말했다. 하지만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에드워드는 깊은 한숨을 쉬었다. 권력은 언제나 부패하려 하고 진실을 밝히는 사람들은 늘 위험에 처하죠. 하지만 이번엔 국민들이 깨어 있었습니다. 그들은 대한민국의 하늘을 바라보았다. 거대한 정치적 음모와 부패가 폭로되었고 대한민국은 다시 법과 정의의 이름 아래 재정비되기 시작했다. 이제 새로운 시대가 열릴 것이었다.